이번 주를 마무리 짓는 경륜 마지막 경주 특선급 결승 경주 제15경주 시작됐습니다. 1번 최종근, 2번 정재원, 3번 김희준, 4번 성낙송, 5번 전원규, 6번 류재민, 7번 원신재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4번 성낙송 선수가 초반 책임 선두로 나설 때 1번의 최종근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4번 성낙송 선수 앞자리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고, 뒤쪽에 3번의 김희준 선수가 위치해 있고 2번의 정재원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위치해 있습니다. 4번의 성낙송 선수가 다시 한번 선두 자리로 다시 한번 자리하고요. 2번의 정재원 선수가 4번 앞자리로 자리합니다. 이어서 7번의 원신재 선수 현재 바깥쪽에 위치해 있는데 2번의 정재원 선수가 선두 자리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 4번의 성낙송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종합 득점 3강은 2, 3, 4, 2번의 정재원 선수가 가장 앞서 있고 그 다음이 김희준 선수, 그리고 4번의 성낙송 선수 순입니다. 4번의 성낙송 선수가 다시 한번 선두 자리 되찾은 이후 계속해서 선두 자리 지키고 있는데 1번의 최종근 선수가 선두 자리 잡기 시도하고 있습니다. 1번, 4번. 현재 이번 회차 기록을 살펴보면 3번의 김희준 선수만이 유일한 연승으로 결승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1번, 4번, 7번, 1, 4, 7, 3, 2, 5, 6번의 대열 흐름. 7번의 원신재 선수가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1, 7번 선수들의 선두권 대결 속에 7번의 원신재 선수가 타종선 먼저 통과, 3번의 김희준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가면서 3번 김희준 선수가 오늘은 긴 거리 승부를 3번 김희준 선수의 긴 거리 스퍼트 시작됐습니다. 뒤쪽에 이번에 정지원 선수가 3번 뒷자리 이어서 1번과 7번, 4번의 성낙송 선수가 저치기 승부 노리면서 트랙 상단에 속도를 올려갑니다. 2번의 정지원 선수 이어서 5번의 전원규 선수가 뒤쪽에서 속도를 더 올려갑니다. 3번, 2번, 5번, 4번의 성낙송 선수 같이입니다. 5번의 전원규, 5번 전원규 선수가 막판 스퍼트. 폭발력 있는 스퍼트를 발휘한 5번의 전원규 선수가 특선급 결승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